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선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1 Profit 사해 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134 Profit Noun Money gain Example I sold my house at a profit. 134 Profit 이익, n o u n money, gain, 돈적인 이득. example, I sold my house. 나는 팔았어요, my house, 내 집을, at a profit. 이익을 보고, next. profit, 보시면 프로가, 프로가 뭐랬죠? 에릭슨? copy, e fit, 맞다. 음~ 여기 보시면 뭐~ 어~ 회 셀에 뭐~ 두 이래 돼 있는데 아~ 이거 여러 번 했는데 이게두 메이크 해서 팩토리 기억나십니까 그~ 고구입니다 그래서 그~ 요렇게 된 말입니다 라틴어에서 올드 프렌치 그~ 요런 말은 어느 시대 때 너무 말이라 그랬죠 영어의 역사에 보면 그 노르망디 프랑스의 노르망디가 이제 영국하고 전쟁이 잉글랜드하고 전쟁이 벌어지면서 이겨요. 그래가지고 프랑스에 있는 애들이 영국에 이제 지배계층이 됩니다. 그러면서 노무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를 에릭슨이 읽어보겠습니다. Middle English in the sense advantage benefit from Old French From Latin, perfectus, progress, profit. From professor, to advance. From pro, on behalf of, plus facere, do. The verb is from Old French, profiter. Next, do. 이 뜸널 스테이지입니다. 프로핏이 프로가 before, fit가 아, factory, make. 뭐, 아까 어원에는 뭐, do, 하다, 이게 됐는데, factory가 make, do, 하다, 만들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로 만들어진 것, 이래서 이익이 됐습니다. 프로핏 보시면 이익, 수익, 이윤, 순익, 수입. 뭐, 다, 고 고마리 말이 고 말이죠. 그리고 뭐, 이참에 fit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 기억 안 나시죠? <laughs> benefit, fact, factory, manufacture, 그, fact이 들어가죠. 그, fit, fact. 이게 다 같은 make, factory, 어원이라는 거꼭 기억을 하세요. next. picture stage입니다. 프로, PC, 프로가 before, ah. 아, t 이 팩토리 메이크 만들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도, 추가로 만들어진 것 그래서 이익이 됐습니다 요 보면 price 가격 이라는 곳에 보면 그 코스트가 있죠 비용 그러니까 보통 요쪽에서는 원가라고 하는데 실제로 들어간 그돈그 코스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윤을 붙이죠 그 프로핏 그래서 이윤을 붙여가 가격을 이렇게 시장에 내놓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프로핏을 이익이란 말로 그 번역해서 만드는데, 이로울이 더할 이익, 그래서 이로움을 더한다. 정신적, 물질적으로 이롭고 보탬이 되는 일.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물질에 놨는데, 그걸 좀 정신까지 의미가 확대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넥스트 파이널스 되입니다 프로핏이 프로가 비포, 아, 피시, 팩토리. make, 만들다, 하다 그 앞으로 추가로 만들어진 것 이, 이래 됐습니다. 예문을 에릭슨이 읽어보겠습니다. I sold my house a t a profit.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134 Profit Noun Money gain Example I sold my house at a profit. 134 profit. Noun money gain. Example I sold my house at a profit. Ericsson, 읽어보겠습니다. 134 profit. Noun money gain. Example I sold my house at a profit. 원어민 134. Profit. Noun. Money gain. Example. I sold my house at a profit. Have a nice day.